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 오후 4시입니다. 원래 좀 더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제 학교 가려고 했는데 요새 좀 피곤해가지고요. 밥을 먹으려고 볶음밥이랑 육개장 사발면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잘 먹고 이따가 7시에 친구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친구 이제 만나고 와서 10바퀴 걸을 수 있도록 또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친구 만나러 나왔어요. 요즘에 또 디아블로가 핫하더만요. 그래서 디아블로 PC방 가서 좀 할 것 같습니다. 그거 하고 이따가 또 운동장 놀러 갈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새벽 1시네요. 디아블로 너무 재밌더라고요. 미쳤어요. 여러분들 혹시 이걸 보신다면 디아블로 2 레저렉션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4시입니다. 저번 주에 무리했더니 이번 주에 그냥 계속 그냥 사람이 아니네요. <laughs> 일단 아점저 아침 겸 점심 겸 저녁 먹고 다른 활동 집에서 공부 좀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은 새벽 2시 43분입니다. 오늘 과제 채점하고 공부하고 하니까 벌써 새벽이 되고 시간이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아까 먹다 남은 치킨 마저 먹으려고 합니다. 야무지게 먹고 이따가 다녀오겠습니다. 이따가 잠깐 또 밖에서 바깥 공기 한번 체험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늦었지만 뭐 많이 10바퀴를 채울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좀 돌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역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차 있고요. 그리고 예, 집 주변 한 바퀴 해가지고 여기를 5바퀴 돌고 들어가겠습니다. 지금은 3시 10분이고요. 여러분들과 약속을 완벽하게 지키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진짜 내일은 정말 지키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한 분이라도 오면은 그냥 미쳐가지고 그냥, 나 진짜 그때는 정말 더 잘 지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따가 자기 전에 또 한번 인사 잠깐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마무리를 오늘의 시작 지점과 똑같은 곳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었네요. 그러니까 5바퀴 돌고 오니까 한 지금 시간이 3시 한 50분? 45분쯤 되는 것 같아요. 내일부터는 더 확실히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어제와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오늘도 4시에 4시에 일어난 건 아니죠. 3시에 일어나서 지금 4시에 나왔습니다. 얼른 학교 가서 공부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은 1시 한 20분인가 그 정도 됐습니다. 아까 한 12시인가 집에 왔는데요. 아까 학교에서 오늘 한 4바퀴 정도 돌았습니다. 10바퀴 돌아야 되는데 아까 또 공부하다가 이거 맨날 핑계네. 죄송합니다. 내일은 또 더 많이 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딥 슬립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